Get familiar. So if you don't know by now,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. Get familiar.
자, 트럭킹입니다. 방금 어제 부산에서 여기 청주 오는 거 내려놓고, 청주라기도 그렇고 증평입니다. 증평. 거의 증평이니 증평. 내려놓고 지금 여기 뭐냐 바로 2km 떨어진 곳에서 부산 기장 가는 거 종이컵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냐 뭐 물류가 대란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막 단가들이 엄청나게 좋네요. 평소 같으면 진짜 얼마 안 나왔을 금액인데 오늘은 어제 미리 잡았는데도 단가가 괜찮아서 부산 가는 걸 미리 잡았습니다. 올라오면서 요거 싣고 내려가서 월차 하나 실으면 오늘 성공. 자, 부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부산이 아니죠. 상차지까지 한 2km 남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et it! 페이퍼 맥스. 문 열려있네요. 또 크네.
종료합니다.